안녕하십니까. 이거 나이키 티셔츠인데요. 요즘에는 옷들이 특이해 가지고 본드 붙여놓은 게 다 떨어졌어요. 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신지 모르지만 저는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메이크가 이렇게 있죠? 나이키 거. 근데 등판이 예, 골 때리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등판이 미싱 박음질이 없이 이렇게 다 본드로 붙여놨습니다. 이거 붙여가지고 여기가 다 떨어져 버렸네. 떨어졌어요. 이거 제가 붙여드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붙여줘도 나중에 세탁을 하면 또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이거 수선을 이게 막 스판이라 막 늘어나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대비해서 장비가 골고루 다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로 봐주시기 바라고요. 예, 제가 어제 저기 아랫지방에 밑에 지방에 수선집 오신 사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아, 미싱을 너무 비싸게 막 이렇게 필요 없는 걸 사버렸더라고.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 기계 사고 이럴 때는 조금 수선하신 분들하고 상의를 해서 이렇게 사셔야 너무 비싸게 사지 않아요. 그분도 본인만 이렇게 생각하고 누구 없이 이렇게 많이 혼자서 미싱 가게에서 알아봤나 봐요. 그래가지고 미싱을 샀는 모양인데 제가 생각할 때 너무 비싸게 샀어요. 그래서 조금 안타깝더라고. 그리고 잘 모르니까 그 미싱을 줘버리려고 하고, 아, 그러게 너무 아깝기도 하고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없다 보니까 본인 혼자서 이러고 저러고 결정을 하다 보니까 그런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예, 그런 분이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수선은 이건 임시로 다리미로 붙이면 붙입니다. 이제 그대로 붙이면 붙어요. 자, 붙는데 이거 수선을 어떻게 해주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위루바로 미싱을 쫙 박았어요. 근데 이건 원래 미싱이 안 박아져 있네. 다 본드로만 붙여져 있어요. 지금은 글로벌 기업에서 전부 이렇게 붙이는 옷으로, 앞으로는 봉제선이 없는 옷이 나오기도 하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떼는 것은 떨어져 버렸으니까 이제 이걸 수선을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여기를 제가 싹 다리미로 붙여서 붙여서 지그재그로 박아 줄 거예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지그재그 미싱이 있으면 사용할 때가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어, 참고하시고 혹시라도 어, 형편이 되거나 여유가 있으신 분, 아니면 가게가 아, 조금 여유분이 있는 분들은 지그재그 미싱을 하나씩 사놓고 사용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거 붙여서 지그재그 미싱 박아서 모양이 이렇게 나왔다는 것까지 영상을 올려 드릴 테니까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한 방에 이렇게 촬영을 편, 무편집으로 막 올리려고 했는데 미싱에 왔다 갔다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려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붙여 놓고 미싱 박아서 다 해놓고 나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계세요.